엄마는 지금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다고 나옵니다. 마음이. 마음이 불편하고, 음, 시비, 구설, 관재 이런 게 보여요, 지금. 시비, 구설, 관재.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생각지도 않은 일로 인해 가지고 시비, 관재, 구설이 뜬다 소리를 하시, 하거든요. 지금 하시는 말씀이.
네, 네.
예, 그렇게, 그렇게 뜹니다, 지금.
네.
성리생에 엄마는 먹고 사는 거는 문제가 없겠구만 보니까 사주를 보면은 먹고 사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항상 남으로 인해 가지고 속상한 일이 많다고 하십니다. 항상 그것도 가끔 인간들 때문에 인간의 구설의 시비에 자꾸 휘말리라 하는 그런 사주다 지금. 지금 현재 운세가 그렇다 이 말입니다.
네.
이제 지금 이게 지금 어떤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지금 주변으로 인해 가지고 시끄러워요. 굉장히 시끄러워서 음, 이 까딱하면 시비거리가 구설이 되어서 관재까지 갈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관재라는 거는 감옥에 간다 이런 것보다도 아무튼 그런 쪽으로 연관이 될 일이 생길 것, 어, 그런 일이 있다고 지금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관재를 걸어도, 어, 엄마가 걸면은 그쪽에서 손을 놓을 수도 있어요. 상황이 반대로. 저는 그래 봅니다. 지금 제일 문제가 지금 고개 뜹니다. 지금 현재 딴 게 아니고 고개 뜨는데 엄마가 궁금하신 걸 또 물어보세요. 왜냐면 지금 키포인트는 지금 고개 나왔어요.
지금 선생님 말씀이 다 맞으세요.
아, 그래?
예, 딱 맞으세요. 지금 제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다 맞으신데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어, 예.
어떤 사람 때문에. 정말 이대로 딱 맞으세요. 어, 죽이고도 싶고 그 사람이 그 사람하고 뭔가 소송을 걸고도 싶은데 우선은 나가려고 그러는데 집이 안 나가고 있어요.
음, 음, 음,
제가 전세로 살고 있는데.
음.
그래서 선생님 찾아온 거예요.
진짜 참 오도 가도 못하는 오동나무에 걸리는 형국이에요.
예, 오도가 예,
형국인데 이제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엄마 얼굴에 물을 뿌리는 형국으로 보인단 말입니다. 이렇게 그 얼마나 기분 나빠요, 그거.
맞습니다.
그래 보인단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형국이다. 물을 뿌리는 형국. 기분 나쁠 정도로.
예,
어, 그런 일에 처해 있다. 우리 분무기로 남의 얼굴에 막 뿌리면 기분 나쁘듯이 딱 그런 형국이다 지금.
예,
이 엄마 마음이 많이 상하다. 그리고 시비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예,
시비 한 시비에서 이게 잘 까딱하면 관, 이제 구설 시비거리 돼가지고 관재까지 갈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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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걸로 인해 가지고.
그래서 제가 피하려고 하는데 그게 안 돼요, 선생님 지금.
음.
나가고 싶은데 안 나가요.
주소를 한번 말해볼까요?
삐처리 해주시겠지, 한번 해보이소.
제가 지금 그,
엄마애가 지금 사실은 음, 작년부터 안 좋았어요. 작년부터 시비 구슬이 붙었습니다. 사실은 작년부터.
네.
맞지?
네.
작년에는 돈도 좀 나가랬어요. 사실은.
네.
예, 조금 돈도 좀 나가랬고 내 재물을 조금 깨먹고 시비 사람 인간으로 이런 거 마음고생도 좀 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올해는 이제 그나마 올, 올해는 그만 그만 합니다. 사실은. 그래도 그런데도 저 관재 시비 구슬이 지금 붙은 상태니까 지금 그런 형국인데 원래는 이동은 내년에 들었어요. 사실은 이동이 들기는 이동이 내년에 들었는데 제가 이제 깊이는 어, 요 부분을 나중에 제가 우리 선생님한테 조금 문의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가 더 정확하게 해가지고 엄마의 해결책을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제가 요래만 해도 선생님 지금 관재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십이 구슬이 들은 상태는 맞아요.
예.
지금 괜히 그러니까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예, 맞습니다.
딱히 어떻게 될 수가 없다. 지금 상황이 그래요. 엄마는 항상 주변 사람들을 좀 신중하게 좀 사귀셔야 될 것 같아요. 주변에서 항상 좋다가도 항상 엄마가 너한테 뒤통수 맞는 형국이다. 음.
오월 이일 날 이사 가려고 잡아놨는데 나 집이 안 빠져도.
안 빠져도 예.
예.
그럼 엄마가 손을 보고도 이래 된 것 같으면 그걸 피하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 그제?
예, 맞아요. 손해 보고도.
응, 그럼, 음, 그럼 할 수 없이 가야 됩니다. 그럼 왜냐하면 돈을 걸었으니까.
그 집에요?
예.
네.
일단 걸었어요. 그러면 할 수 없이 가는 방향으로 하고 가시게 되면 일단은 이제 이사를 갈 때는 부적이라도 하나 해가지고 붙여놓고 가든지 그때는 그래 하고 나머지 되게 궁금하면 나중에 우리 선생님한테 다시 조금 여쭤봅시다. 우리 이래가지고 선생님 계시니까.
예. 근데 선생님 말씀이 다 맞으세요. 처음에 하신 말씀이 정확히 다 맞습니다.
맞아요. 딱 맞아요. 그래.
예.
어, 인간 때문에 엄마가 마음이 많이 음, 그래랬다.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인간들이 엄마를 못 살고 한다. 가만 냅두면 살 건데 자, 이게 참 <laughs> 내 마음 같지가 않지, 그지?
예. 예.
참 속상하지?
예. 예.
엄마 눈물 나실 겁니다, 아마.
예.
속이 상해서. 음, 내가 답답해서 가, 누구한테 말을 하겠노? 내 심정을. 그지? 그렇다 그래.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엄마, 엄마는 근데 남자 복도 없는 것 같아. 맞아요?
예.
남자 복이 없어. 참 여자한테는 제일 안 좋은 건데, 그지? 할 수 없다. 내 팔자군도 어차피. 혼자만, 어, 혼자만 놔두면 편한데 항상 주변에서 사람을 못 살고 난다, 엄마를.
맞습니다.
엄마가 남자 복이 없다.
예.
내 팔자니 하고 살아야지. 그래도 엄마는 먹을 건 타고났기 때문에 먹는 거 궁하진 않아요. 이제 지금 시와 때를 못 만나서 그렇지 보면은 음 사실은 올해부터는 운세는 괜찮으려 했어요. 좀 조금 그동안에 좀 힘들어서도 조금 뭐 피해를 했었어. 근데 이런 구슬이 관재 구슬이 조금 붙어가지고 지금 시비수가 있어서 엄마가 마음이 좀 그런 건데 올해부터는 뭐 이제 내년에 조금 더 그러기고 아무튼 나중에 또 그강을 우리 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예, 예, 예.
엄마, 예? 어, 올게 그런 건 들었어요.
음.
들어있어. 응. 그래서 또 엄마가 또 궁금한 게 또 물어보이소. 점이란 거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속 얘기해 주시는 게 아니라서 어, 또 지금은 이제 제기 이제 점을 쳐보면은 되게 그게 이제 걱정거리가 먼저 튀어나오니까.
네.
어.
저 이렇게 처음이라서 뭘 여쭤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요?
예.
딱 카트 치주겠지 내 얘기하는 거는.
예.
엄마 혹시 애인 있어요?
네.
있어요.
예.
어, 있다고 뜬다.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어. 있어요?
네.
음. 또 있다고 나온다. 근데 그 사람은 괜찮은 것 같은데.
나이가 많으세요.
나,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는 모르겠는데 좀 괜찮은 걸로.
예, 괜찮으세요.
어, 괜찮은 걸로 보-, 예, 괜찮은 걸로 보여요.
점잖으시고. 제가 또 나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 아, 괜찮은 걸로 보여요. 근데 엄마는 그렇게 해야 돼요.
예.
왜냐면은 엄마를 괴롭히기 때문에 전부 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나와요, 지금. 근데 <laughs> 이런 이제 개인 프라이버시 때문에 제가 크게는 얘기 안 했지, 금방.
아,
또 이런 거는 알아서 삐처리해 줘야지. 내가 일부러 살짝 이랬잖아, 살짝. 살짝.
정확하시네요.
예. 왜냐면 이 점을 보다 보면, 그래서 우리가 점을 빨리 볼 수가 없어요. 왜 빨리 못 보냐면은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게 아니거든요. 한참 있다 보면 엄마랑 얘기하고 막 이러다 보면 또 한마디가 탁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분 괜찮아요.
그러면 선생님 나가도 되겠죠?
나가세요. 엄마가. 근데 엄마가 그 집에 들어가서부터가 좋지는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엄마가 그 집에 들어가서부터 좋지는 않았다 그래요.
네, 맞아요.
예. 그 집에서 엄마가 마음 상할, 어, 마음 상할 일이 그 집에 이사가부터 계속 있었다 그래요.
첫날부터 아주 아주. 예.
지금까지 나오는 게 좋아요, 엄마.
예. 예.
나오시고 나와서 이사 가실 때는 동토부라든지 불을 하나 해가지고 딱 처방을 해가 들어가세요. 어떤 집을 이사를 가든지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시거든요.
네.
이 동토부라는 거는 그 터가 떠 있는 상태에 들어가도 시끄러워요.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습니다, 선생님.
그걸, 예, 그거를 아셔야 된다. 그래 내가 무당들 말 틀렸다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선생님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그런 게 있어요, 우리도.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선생님 말씀 맞아요.
엄마는 참 마음도 여린데 엄마가 눈물도 많아요.
예.
마음도 여리고 혼자서 이불 뒤집어 쓰고 우는 형국이라고 했거든요. 항상 혼자서 내 가슴 치는 형국이고, 음, 그렇게 보여요, 엄마가. 안 됐다, 난 엄마를 보니까 또. 넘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데 속 내면은 엄마가 많이 탄다.
예.
예. 요새는 새끼 밥 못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마음이 편해야지. 음, 엄마가 지금 그 집에 들어가서는 일단 안 편했다 소리는 나와요.
맞습니다.
음, 네, 맞아요. 나중에 궁금한 거 되게 큰 건 우리 선생님한테 좀 물어봅시다. 나중에 또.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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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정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